어?
못 맞췄지?
아, 까비.
오케이.
어! 나 노크. 소리가 너무 안 들린다.
빠세.
칼리, 칼리, 칼리! 앞에, 앞에, 앞에.
어?
그렇지. 사방에 있다.
아!
이건 몰랐다.
얘 얘는 못 봤네.
어, 이건 몰랐어, 몰랐어.
이길 했으면 됐다.
아, 그래.
아!
괜찮아.
Bye, have a great time.
오.
아싸. 흑마루 컷.
오, nice.
오.
뭐지? 블리츠가 이런 느낌이겠구나. 오케이.
별리터?
클레머 봐봐.
여기 이거니?
아하! D P, 디피에스야. 이거 아메리카의 돌진을 맞아봐야 정신 차리겠구만. 어? 잠깐만.
왜?
아, 야, 니 때문에 블리츠 못 봤어. 블리츠.
화장실 앞이네.
방패.
Hi.
공탄용.
Action is coming.
가능? Nice! <laughs> 아하!
오, nice. 믿고 있었다고.
나도.
어이, 블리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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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리츠.
아, 안 돼! 아, 아, 어? 이 블리츠였어. 아, 쟤.